준 사랑이여 그대.
육 개월 만에 출연인데 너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무대인데 오늘 어떤 노래로 준비했는지.
이문세 선배님 노래인데요. 이별 이야기라는 곡 준비했어요.
남녀 듀엣곡인데 여자 여자 듀엣곡으로 이렇게 저희가 듣게 됐는데.
그거부터 신선하죠?
네.
뭔가 신선합니다.
저희가 기존에는 항상 오케스트라가 이렇게 쫙 있고 좀 큰 편곡이었다면 네, 이번에는 좀 작은 규모로 어쿠스틱하게 편곡을 해봤어요.
폭발적인 약간. <clears throat>
약간 좀 아련한 애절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오늘 저희 어, 오랜만에 정말 불후의 명곡 나왔는데 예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화이팅!
그대 내게 말로는 못하고
탁자 위에 눌러 쓰신 마지막 그 한마디.
서러워 이렇게 눈물 나 그대여 이제 안녕.
두 번째 무대 다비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비치입니다.
다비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저희가 부를 곡은 이문세 선배님의 이별 이야기라는 곡입니다.
원곡에 견줄 수는 없겠지만 좋은 편곡 해왔으니까 잘 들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남자가 나! <laughs> 되게 남자 되게 많아. 남자들 되게 많아.
이렇게 우린 헤어져야 하는 걸 서로가 말을 못하고 마지막 찻잔 속에 서로의 향기 되어 지난 추억을 남기고파. 우리는 서로 눈물 흘리지 마요.
서로가 말은 같아도 후회는 안 할 거야. 하지만 그대 모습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해. 그대 내게 말로는 못하고 탁자 위에 물로 쓰신 마지막 한마디 서러워 이렇게 눈물만. 그대여 이제, 그대여 이제 안녕. 우리는 서로 눈물 흘리지 마요. 서로가 말은 같아도 후회는 안 할 거야. 하지만 그대 모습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해. 그대 내게 말로는 못하고 탁자 위에 물로 쓰신 마지막 그 한마디 서러워 이렇게 눈물만. 그대여 이제 안녕. 안녕. 그대 내게 말로는 못하고 이렇게 안녕.